안녕하세요. 고스틀리텔러입니다. 오늘은 라스트머니님께서 제보해주신 사연입니다. 부산의 시립미술관역에서 전해지는 부산 지하철 괴담이라고 하는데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부산의 시립미술관역에서 공익근무를 하던 한 남성 라머씨는 매일 밤 지하철 플랫폼을 순찰하며 이상한 점이 없는지 확인하곤 했습니다. 어느 날 밤 그는 순찰을 하던 중 플랫폼 가장 앞쪽에 검은 옷을 입은 모녀가 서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 모녀는 지하철이 오기까지 한참 남았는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라머 씨는 그들이 왜 굳이 의자에 앉지 않고 서서 기다리는지 의아해했지만 별다른 생각 없이 순찰을 마치고 지상으로 올라갔습니다. 시간이 흘러 막차 시간이 되었고 라머 씨는 한 번 더 순찰을 돌기 위해 지하로 내려갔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아까 봤던 그 모녀가 여전히 같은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그것도 5시간이 지난 후에도 말입니다. 라머 씨는 점점 두려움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감시 카메라를 확인하기 위해 상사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형님, 지금 감시 카메라 보이죠? 저기 검은 옷 입은 모녀 보이시나요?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거기 너밖에 없잖아. 뭐해 혼자 거기서? 순찰 끝났으면 올라와. 상사의 말을 듣는 순간 라머 씨는 자신이 혼자만 그 모녀를 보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혼란스럽고 두려웠습니다. 순간 몸이 굳어버린 라머 씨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마치 시간이 멈춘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그의 마음속에 깊은 공포가 스며들었습니다. 그때 마침 계단으로 취객이 내려왔습니다. 취객은 비틀거리며 막차를 타기 위해 플랫폼으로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라머 씨는 이 상황을 탈출할 기회로 삼기로 했습니다. 그는 취객에게 다가가 말했습니다. 막차는 이미 끝났습니다. 제가 부축해 드릴 테니 올라가시죠. 취객은 라머 씨의 말을 믿고 그와 함께 계단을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라머 씨는 취객을 부축하며 다시 한번 뒤를 돌아보았습니다. 그 순간 막차가 플랫폼에 도착했고 문이 열렸습니다. 모녀는 자연스럽지 않은 동작으로 열차에 올라탔습니다. 마치 사람이 걷는 것이 아니라 부드럽게 미끄러져 들어가는 모습이었습니다. 더욱 섬뜩한 것은 열차 문이 닫히고 출발하려는 순간이었습니다. 모녀가 동시에 고개를 180도 돌려 라머 씨를 응시한 것입니다. 그들의 눈빛은 섬뜩했고 라머 씨는 그 자리에서 얼어붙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의 눈은 공포로 가득 차 있었고 라머 씨의 심장은 미친 듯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라머 씨는 심장이 터질 듯한 공포 속에서 그 자리를 벗어나기 위해 필사적으로 계단을 올랐습니다. 그의 뒷덜미에선 여전히 그 모녀의 시선이 느껴졌습니다. 마치 눈을 감아도 그 모습이 선명하게 떠오르는 듯한 착각에 빠졌습니다. 그는 취객을 부축하며 정신없이 지상으로 올라갔고 그 순간 막차가 출발하기 시작했습니다. 열차가 천천히 움직이기 시작하자 모녀의 모습은 점점 멀어졌지만 라머 씨는 여전히 그들의 시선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열차가 완전히 시야에서 사라질 때까지 그 모녀의 모습은 그대로였습니다. 제보해주신 라스트머니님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